If I wrote a song about girls that's not about you, then it wouldn't be true. Oh, we're laying in my tiny dark room with nineties cartoons, and I just had to say, don't wanna get drunk in the back of some basement.
오늘 베트남으로 떠나는 날인데 아침에부터 침대가 와서 남편 방에 있던 침대도 빼고 책장도 빼고 책상도 빼고 다시 한번 가구 배치하고 하느라고 시간이 너무 빨리 갔어요. 빠르게 급하게 화장을 해야 돼요. 초고속. 저는 이제 워낙 더위가 추위보다는 강하기도 하고 더운 나라 가도 에어컨을 너무 빵빵하게 틀어서 긴팔을 항상 챙겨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구멍 뽕뽕 뚫린 나시를 입어줬습니다. 라운드 스캔 스캔. 벌써 여행을 다들 떠나신 건지 공항이 진짜 한산해요. 어, 대박. 어, 커피가 받으신
다 먹어요.
라운지는 이렇게 간단해요. 마티나나 이런 데보다는. 이건 뭔지 모르겠다. 이것도 뭔지 모르겠다. 오, 뭔지 모르겠다. 우와, 대박. 간단하게 먹을 수가 없어. 비빔밥. 이제 베트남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여덟 시 오십 분 비행기고 지금 여덟 시입니다. 도착하면 한국 시간으로 열두 시, 한 시 되겠네요. 아주 오랜만에 여유롭게 공항을 오는 것 같아요.
메뉴 먼저 꺼내셨네요. 천천히 보고 계시면 와서 바로 주문 받겠습니다.
벌써 골랐어요.
고르셨어요? <laughs> 저 이거 같이 가져갈게요.
야, 이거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이거 진짜 막 먹어볼래, 뭐?
다음 여행지는 어디가 좋을지 추천해 주세요.
와, 진짜 이상하다.
네. 네. 제일 투표가 많이 나온 대로 여행을 가겠습니다.
저거 재혁씨, 그때 우리 거기서 좀 한옥 에서 먹었잖아. 그 후로도 아직도 문 안 걸어주고 있어.
자, 저희는 지금 여기 베트남 시간으로 열한 시 삼십육 분, 한국 시간으로는 한 시인데 나트랑 도깨비에서 패스트 트랙을 예약을 해놔서 이 기나긴 줄을 기다리지 않아도 된답니다.
어. 아, 우리 일로 가보자. 잠깐만.
이게 진짜 기다리면 두 시간이 걸리는데 바로 나왔습니다.
아.
나트랑에 밤 비행기로 올 때는 꼭 패스트 트랙을 신청하세요. 일 인당 이만 육천 원 맞지?
뭐야, 이게 모르겠어. 정확하게. 하여튼 그 정도야.
정확하진 않은데 네, 그 정도 금액이면 된다고 하니까 꼭 신청하세요. 이렇게 나트랑 도깨비에 신청을 하면 패스트 트랙부터 차량 공항 픽업 drop까지 다 해준답니다. 오, 시원해. 저희는 밤늦게 가서 이렇게 코리안 마트를 들려달라고 왔어요. 어, 여기 배달케이 배달도 되네. 짱 크다. 우와, 바퀴벌레 짱 큰 사이즈.
어, 동남아니까.
근데
키우는 거야, 저 정도는.
와, 아이스크림도 있어. 대박. 다 한국. 여기는 아미아나 리조트입니다. 리조트가 굉장히 넓어서 이렇게 버기카를 타고 가야 돼요. 이렇게 길쭉하게 돼 있어요.
동남아 땅이 넓.
바다를 주변으로 해서 길쭉하게. 와. 저희는 원래 맨날 에어비앤비만 이용하다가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리조트도. 야, 여기는 베드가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넓습니다. 우와, 화장실 이쁘다. 화장실도 이렇게 이쁘고 깔끔하게. 짜자잔. 네, 짐을 풀러보겠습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지금 세 시 반이네요. 가방도 여행용 가방으로 룸 서비스를 시켰습니다.
룸 서비스?
오케이. 지금 시간엔 없는 게 많아서 쌀국수랑 볶음밥, 까르보나라. 음, 쌀국수. 쌀국수입니다. 와, 나 반새우 먹어야겠다. 우와, 종류가 엄청 다양합니다. 이거는 green bean sticky rice. 아, 스크램블. 알지 못하겠는 음식들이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반새우는 무조건 먹어야지. 여기는 김밥. 우와. 베이컨이랑 이런 것들이 있어요. 진짜 먹을 게 너무 많은데? 굉장히 넓습니다. 요 앞에는 바로 바다.
음. 이런 데 진짜
근데 왜 쌀국수 안 먹어? 아, 근데 많이 나오는데.
아, 쌀국수 그렇게 별로 안 좋아해.
응.
음, 역시 반새우가 짱. 이렇게 조식 먹는 식당 바로 앞에 나오면 수영장이 있습니다. 바로 앞에는 이렇게 바다가 있고 너무 예쁘다. 조금 더 걸어 나오면 여기가 조금 더 넓은 풀이에요.
여기는 다 가족들 다니. 아, 여기도 이게 돼 있다. 와.
우와, 저기는 바다네?
야.
이나가 진짜 좋아했겠다. 이렇게 모래도 있고.
음.
진짜 너무 예쁘다.
걸어가는 건 무리일 거야, 그지?
그치? 아무리, 아무리 산책핑이어도 이 날씨에는 걸어가, 걸어가는 게 무리라고 합니다.
굉장히 일단은 굉장한 무리일 거야.
지난번 오키나와에서 술 먹고 너무 얼굴이 숙취가 심해서 공항에서 술 취해서 급으로 샀던 선글라스. 약간 여기는 다낭에 있었던 그 하얏트 리조트랑 비슷해요. 버기카를 타고 다니고 바로 앞에는 이렇게 바다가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대박. 바로 저희 리조트예요. 아미아나 리조트입니다. 너무 예쁘다.
어, 사유님 아니세요?
아, 그런 것 좀 하지 말아주세요.
저 어디예요, 여기는?
그, 그렇게 안아 있는 밑에서
<laughs> 저 혹시 사유님 아니신가요?
뽑아주세요. 안녕.
근데 이게 왜 두 개 달렸을까?
잘 빼려고 하는 게 아닐까?
하나만 불어도 되는데, 그지?
간단한 메뉴가 없냐? 버거, 랩, 피자 이런 거밖에 없어.
그러면은 버거 시켜 일단.
햄버거?
그리고 맥주 세 개랑 음료수 하나. 아이스 바켓.
샌드위치, 샌드위치, 랩. Here, 그 버거, 클래식 버거 two, 클래식 버거.
Yeah. Uh, sorry now. Uh, can you wait in uh, five minutes? We have promotion. Uh, happy brunch.
브런치? No.
No, no, no. Yeah, yeah. We have happy brunch.
아, 영어는 자신감이에요. 우와, 되게 예쁘다.
어머, 아, 나 자기 얼굴 보면서 얘기한 줄 알았어.
너무 예뻐.
깜짝 놀랐네.
풍경이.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덕분에 이렇게 비즈니스를 타고 나트랑에도 왔습니다.
제 꿈이 현실이 됐습니다.
아,
행복 그 자체.
역시. 이제 저희는 오전 수영을 끝나고 이제 마사지를 하러 갑니다. 어, 리조트랑 에어비앤비의 각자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또 리조트는 이제 아침에 조식을 먹고 오전에는 수영을 하다가 이제 천천히 나갈 수 있다는 거. 또 에어비앤비는 또 자유롭게 조식 시간에 끌려다니지 않고 저희끼리 느지막이 일어나서 또 컵라면이나 이런 아침을 준비해서 먹는다는 그런 각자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산책핑의 산책이 또 시작됐습니다. 버기카가 빨리 빨리 오지 않으면 여기는 이제 걷기 시작해요. 슬슬 걸어갑시다.
슬슬 한번 걸어가 봅시다. 얼마나 걸리나.
슬슬.
네, 굉장히 햇빛이 뜨겁네요.
이운걸입니다. 제 표정은 이운걸.
얘기합니다. 뿅 마사지 받으러 뿅. 나트랑에서 환전은 여기서 하면 됩니다. 김빈? 김빈이야? 여기도 김청도 많이 환전을 하는 곳이에요. 저번에 왔던 여기 여기가 마사지가 조금 깔끔하고 잘하더라고요. 아만 스파입니다. 아만 스파. 베트남은 원래 마사지를 다 잘하긴 하지만 여기도 좀 깔끔하고 너무 좋았던 기억이 있어서 다시 왔습니다. 네, 저희는 두 시간 동안 마사지를 받고 오겠습니다. 역시 동남아는 마사지의 성지예요. 왜, 왜 그러지? <laughs> 나트랑 올 때 꼭 오는 랑응온 또 왔습니다.
아,
첫 식사네, 첫 식당.
어. 그 이제 먹고 여기서 먹고 이제 야시장으로 날아가야지.
그리고 거기 한국마트 있으니까 그거 사자.
뭐?
까르보 불닭.
집에서 생전 불닭 안 드시지 않으세요?
아, 나 혼자 산다 해서 누가 까르보 불닭 먹는데 맛있을 거야.
그 족발에 먹은 거 아니야?
그럼 분짜라고 합니다.
진짜요?
네. 베트남의 대표적인 요리죠.
진짜요?
네.
아, 아이 좋아요. 아,
어우, 배고파서
아, 어, thank you very much.
나왔다, 반새우 대박.
음,
나 이게 제일 맛있어. 짜자잔. 먹어도 되나요?
음, 예.
베트남에서 먹어야 진정한 짜조를 먹었다고 할 수가 있지.
완전 다르네, 이거? 어.
그리고 아까 뷔페에서 먹었던 이 반새우랑은 다른 맛일 거예요. 여기 진짜 맛있어.
왜 다낭 갔을 때 짜조 맛집이라고 해서 가서 먹었는데 짜조가 뭐 맛있어 봐야 했는데 우리 먹으면서 막 우와 짜조 맛있는데 거짓말처럼 맛있어.
오, 조금 맛있네, 맛있어.
이렇게 먹으면 진짜 살은 안 찌겠다, 그지?
음,
맛있어?
너무 맛있어. 또 야시장에 왔습니다. 익숙한 거리. 어제 소주도 많이 안 먹었어.
몇 초 맞출 거예요?
이십 초.
삼십 초 하면 안 돼요? 이십 초 너무 짧은데?
아, 이러네요.
나부터 시작이야. 오케이. 응.
십 초.
준비. 시작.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아니, 아니, 약간 이렇게 하면은 시작.
가위바위보. 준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일어나 빨리.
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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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
귀여워.
안 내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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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화장도 안 하고 생얼로 밖에 마사지를 받으러 가고 있어요. 오늘은 완전한 휴식을 하려고 호텔에서 쭉 있다가 마사지만 근처에서 받고 와서 저녁도 호텔 리조트에서 해결하려고요. 어, 혹시 테무에서 반품한 자칭 변우석?
네. 어, 저희가 한번 꾸몄을 때 보여드릴게요. 진정한 변우석이 뭔지. 발을 내 발을 그냥 아예 자기 가슴에 갖다 대고요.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아니면은
응? 오늘 리조트에서 디너를 먹을 예정이어서 아까 아침에 먹었던 그 식당 앞에 해변가 쪽에 그쪽으로 나왔습니다. 너무 예쁘다. 영화에 나온 한 장면 같아. 대박. 이렇게 뷔페식으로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보, 색감 미쳤어.
다낭에서 먹었던 그런 것 같다. 근데 이제 여기는 좀 날씨가 그때처럼 덥지 않아가지고 어, 선선하게 바닷바람을 느끼면서.
어.
그래? 뭐 저기에서 그래. 우리가 친구나
역시 나는 반새우.
음.
이건 뭐야? 볶음면?
이건 괜찮다. 볶음면. 무한리필로 주던 되게 이거 아이는 이거 돔페리뇽 중에서도 이거 좋은 거지.
어? 아니 그냥 노멀이긴 해.
아니, 승원이 형네 가면 돔페리뇽 좋은데 돔페리뇽 여기 처음
그게 그게
이게 한 병이 오십, 오십만, 아.
어?
저번에 와서 너무 맛있게 먹었던 마담 푸엉에 또 왔어요. 여기 쌀국수가 정말 맛있습니다. 와, 여행 와서 처음으로 얼굴 화장 안 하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처음인 것 같아요.
길빵하는 거야?
늦게까지 자고 이제 이발소를 갈 거예요. 근데 이제 이발소에 가면 어차피 귀 청소하면서 오이팩 해주고 머리도 감겨줘서 어차피 선글라스가 있으니까 <laughs> 자신 있게 나와.
오이팩을 해야지.
우리가 가는 데는 로얄 살롱이라고 조금 깔끔한 베트남 이발소입니다. 베트남 오면 귀 청소하는 이발소는 꼭 가야죠.
어, 필수.
필수, 필수. 여기는 이제 반미 샌드위치 유명한 데인가 봐요. 항상 이렇게 사람이 줄이 서 있습니다.
난 남자들 보고도
여행 중에 와이프랑 같이 가다가 와, 저 여자 몸매 좋다라고 하는 남편 잘한 건가요?
아니 난 남자들도 보고 그러잖아.
잘못한 건가요? 아니 어쨌건 근데 그건 잘못한 거지.
어, 저 남자 몸 되게 좋다.
아, 근데 그건 잘못된 거지. 와이프 옆에다 두고 저 여자 몸매 좋다 이러면.
아 그냥 어 이거 인테리어 예쁘다 그러면 이런 이런 그지?
아,
어 저기 느낌 있다 그냥 이런.
짠, 여기입니다. 로얄 살롱 럭셔리. 밑에 좀 내려야 돼. 어, 매워.
어 매워. 잘 못
근데 어 재밌다. 뭔가 앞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툭툭이는
관광 어.
오, 맛있어 보이는데?
음. 괜찮아.
오징어 대박이에요.
거짓 잘하네. 밥은 질어?
밥이 좀 어.
한국밥이 아니야.
근데 엄청 질어.
밤 되면 이거 그냥 볶아 있다가
세일링 클럽에 왔습니다.
얘 그게 뚫었대. 하필이면 코로나라고 적어놔.
어제 뿌요뿌요 몰라서 욕 엄청 먹었잖아요.
이제 사자 넘어간 사람들, 아 우리 알지.
뿌요뿌요는 나도 아는데.
야, 돌솥 비빔밥, 청국장, 떡볶이, 돈가스.
베트남에서 청국장을 시키는 거야? 이게 뭐가요? 나 돈가스는
음, 맛있는데 밥이 너무 질다.
여기 밥이 질, 질게밖에 안 내나 봐.
동시통역 때문에 핸드폰 바꿨는데 한 번도 안 썼어. <laughs> 이런
떡볶이, 순두부찌개, 쫄면, 만두, 돈가스, 청국장, 비빔밥, 소면.
사진 좀 찍어 먹어야지.
조그만한 걸로.
어, 아니 다섯 개만 사자.
좀 신기한 시설이야.
내 얼굴 이렇게 클 리 없지. 내 얼굴 지금 본 거지?
Don't ever come down. My head in my hands now. Play it back, I still can't seem to figure out when the rain came and we became a mosaic here on the ground. Baby, I can't seem to trace it. We went from weightless to dragging our feet on the floor. Lost in translation, I keep on chasing who we were before. Tell me it's over. Tell me we're over. Tell me that you and I have a chance. Oh, tell me it's over. Tell me we're over.